세 명의 작가와 세 명의 조수. 부산에서 펼쳐지는 사진 컴페티션 픽쳐스로얄.
적당히 힘들어야 잘 나오지.
제 마음이 더 무거운 것 같아요.
누군가의 기대에 우리를 맞추려 하지 마.
지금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캐논과 함께하는 국내 최고 사진 컴페티션 픽쳐스 로얄의 엠씨 최마태입니다.
픽쳐스 로얄의 엠씨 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 회차 촬영 때 더 수준 높은 결과물을 보여주시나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laughs> 어제보다는 조수분들이랑도 훨씬 편해졌을 거고 오늘 더욱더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어제 우승자는 바로 이누키 작가님께서 우승을 차지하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할 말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픽쳐스 로얄의 룰! 세 명의 사진 작가님들과 함께하는 픽쳐스 로얄은 삼 일간 매일 한 개의 주제를 미션으로 받아 총 다섯 장의 사진을 제출합니다. 제출한 사진들은 다섯 명의 심사위원단이 평가하게 되며 이 중 최고의 사진으로 평가받은 사진의 주인은 그날의 작가가 되어 다음날 미션에 가산점을 얻습니다. 단 픽쳐스 로얄의 최종 우승자는 제출한 열다섯 장의 사진 총 점수의 합산으로 선정됩니다. 어제 열기를 그대로 이어서 이제 이 회차 퀘스트로 이어서 가야겠죠?
네, 이 회차 퀘스트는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밤, 빛, 그리고 꿈입니다. 주제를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어려워. <laughs> 어.
<laughs> 한마디도 없으신데요?
내가 밤을 찍었나? 제 인스타그램 피드를 봤거든요. 단 한 장도 없어요. <laughs> 도전을 해야겠다.
밤, 어, 빛, 어, 꿈. 겠다.
아.
저는 오늘 삼 등이 목표고 야경 한번 찍어본 적이 없어서.
아예 다 찍어본 적이 없으시구나.
마태님은 뭘 찍으실 것 같아요?
깜깜한 것.
에?
이렇게 하시면 빵점이고요. <laughs> 어제 진행되었던 렌즈 드래프트, 어제 일 등을 하셨던 누키 작가님께서는 이십 포인트 더 가져가면서 조금 더 다양한 렌즈들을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오늘은 민경님이 순서를 정해주시죠.
민경님 픽.
제 의도가 담기면 안 되니까 작가님들 혹시 생일이 몇 월인지.
삼월이요.
삼월이시고 칠월이시고
칠월.
십일월이요.
십일월. 빠른 월 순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동의하시나요?
네.
동의합니다.
오케이.
어떤 렌즈를 고르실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완전 최신 렌즈인 알에프 이십사 백오 에프 이 점 팔 엘 아이에스 유에스엠 제트.
삼십오 포인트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렌즈.
일오삼오 에프 이 점 팔 엘 하나 고르겠습니다.
어제 사용한 거랑 비슷한 렌즈죠?
네.
조리개가 좀 중요하다.
음, 그죠. 밤이니까 아무래도.
어제는 에프 사였으니까.
그죠.
알에프 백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엘 아이에스 유에스엠으로.
이십팔 밀리미터 칠십 밀리미터 에프 이로.
이 렌즈가 진짜 큰데 아, 두꺼운 렌즈.
진짜 무거운데.
어우.
많이 무거워요, 생각보다?
네.
<laughs>
저는 칠공이백 에프 이 점 팔.
무난하게 가겠다.
네.
망원으로 가겠다.
네.
근데 이백, 팔백은 또 안 고르시나요?
미쳤습니까? <laughs> 아, 물론 좋은 렌즈인데 진짜 팔 빠지는 줄 알았어. 네.
아, 그러면은 두키 작가님 포인트가 많이 남으셨죠?
아, 맞.
스피드라이트 먼저.
조명.
네, 조명.
어제처럼 골드 원래.
스피드라이트 저도.
저 골드 왈렛이요.
저는 끝났습니다.
저도 골드 룰렛 또 고르실 혹시 있나요?
저 혹시 몰라도 그냥 삼각대 일단.
저도 삼각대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렌즈 드래프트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저희 이제 출발하러 가볼 텐데요. 그 전에 각 조수분들이랑 십오 분씩 상의할 수 있는 시간 드리고 그 다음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비가 좀 그쳤으면 좋겠는데
촬영할 때까진 계속 올 것 같아.
그럴 것 같긴 한데.
아니 여기 분위기가 진짜 대박이네.
진짜 아무도 없어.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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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켜, 켜졌다. 와.
이거구만.
구도를 좀 볼게.
오케이.
삼각대도 흔들리는데?
대박이다, 대박이야.
아, 이거 안 되겠다. 바람이 너무 불어서.
아, 그래?
일단 절로 좀 비를 좀 피하자.
오케이.
딱 도착했는데 비뿐만 아니라 사실 비는 우산으로 커버를 하려 했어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부니까 아, 안 되겠다. 이제 비가 여섯 시 이후면은 그친다 그래가지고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조금 비를 피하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시 피신을 했습니다.
아, 아직도 비와. 저녁에 멈춘다며.
하, 그니까요. 일곱 시인데 아직 오고 있어요.
아직도 비와. 자꾸 욕심 생겨서 큰일이야 지금. 원래 어제까지만 해도 안 그랬는데 좀 자신 있어.
왜요? 이길 줄 알았어요? 아, 진짜?
<laughs> 솔직히 우리 젖잘싸잖아, 젖잘싸.
뭐 기분이 안 좋을 뿐이에요.
<laughs>
제가 어릴 때 자주 갔던 데가 남포동이거든요. 서울에는 서울타워 있고 부산에도 부산타워가 있거든요. 부산타워가 딱 보이는 그 골목이 있는 거예요. 여기 가서 찍어보자. 여기는 저희밖에 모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와, 이런 게 현지인 클래스.
네. 한번 여기서 찍어볼게요.
네.
아, 예쁘다. 여기도 아까 요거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 두 개 렌즈 가져갔는데 일단 밤 사진이라서 기본적으로 좀 조리개가 밝은 렌즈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로 먼저 선택을 했고, 또 단 렌즈를 선택하기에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서 이팔칠공 에프 이 점 영으로 공중전화 쪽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네, 가봅시다. 근데 그 카메라는 비 맞아도 괜찮아요?
음, 이건 괜찮아요.
어, 역시?
캐논 <laughs> 안 찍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씨.
아, 잠깐만, 우리 어떻게 해요?
춥지. 사실 어제 일 등 했기 때문에 오늘 좀 마음을 놨습니다. 그래서 좀 부담 없이 추우니까 빨리 끝내고 빨리 돌아가서 쉬는 걸로.
아, 오늘 좀 쉬어, 쉬어간다? 이런 자만심 너무 좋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오빠 다이소에서 뭐 샀잖아요.
꿈이 우리는 없어.
나 꿈이 없어요.
꿈이 없어요. 오피피 필름의 정사각형 봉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그리고 이제 파란색 우비, 꿈의 불투명함을 좀 표현할 수 있는 아크릴 불투명 거울, 카메라 렌즈에다가 이 천 원짜리 우산을 대서
어, 어. 어. 그럼 우리 지금 자갈치시장 왔잖아요.
아, 그 네온 사인들이 가득한 그 조그만 거리를 발견해서 이거야.
그러면, 그러면 돌아봅니까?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이거. 화이팅!
파이팅!
근데 이사백오 이번에 나온 렌즈가 언제 나왔는지 사실 모르겠는데 최신 렌즈인데 백오 밀리미터 또 칠십 밀리미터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고정으로 조리개를 쓸 수 있으니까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대로 좀 쉬어.
렌즈 바꿀 거야?
아니 아니. 그리고 자갈치 시장에 그 네온 사인들이 굉장히 또 강렬하고 색깔도 너무 다채롭고 비가 오니까 또 바닥에 그 반사되는 빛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 광각과 망원을 우르르면서 촬영을 재밌게 했죠. 근데 이게 과연 방황하는 꿈 그게 사람들이 봤을 때 느껴질까?
그 방황의 느낌은 확실히 들거든?
어. 보는 사람들도 그렇게 느껴야 할 텐데.
누군가의 기대에 우리를 맞추려 하지 마.
오케이.
아, 그러면 다음 거기로 넘어갈까?
음, 다음으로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기!
자, 저희 이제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laughs> 그러니까 비바람이 몰아치는 이 밤에 이제 부산 바다를 어떻게 담을 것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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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 잘 하셨나요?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오고 바람도 너무 불어서 조금 들어가서 계획을 좀 변경을 하고.
네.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걸로 기억하는데.
아, 두 시간 남았습니다.
아, 근데 그거 알잖아요. 힘들면 잘 나온다.
적당히 힘들어야 잘 나오지. <laughs> 약간 얘를 우산 삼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아예 트렁크를 열어서 저렇게 찍으려고 하시나 봐요.
약간 잔머리를 굴려서 차 안에서 이 프레임 안에 저 야경을 담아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고개 조금 들고 입은 닫고 있어야 돼.
윤호 작가님은 너무 집중하셔가지고 저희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갑시다.
갑시다.
여기 앞바다리 하고 그러고 저쪽 바라보면 돼.
어.
그냥 앞바다리 하고 앉아서.
오케이. 오케이.
이제 우리 주변에 보면은 펜스 같은 것도 많고 뭐 울타리나 이런 것도 많다 보니까 그거를 지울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차 위에 올리자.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그대로 그대로. 아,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여기 다리 걸쳐볼래?
어.
오! 엄청 멋있다.
괜찮은 것 같아?
어. 오케이, 그대로 좀 더 가볼게. 일단 차에서 렌즈를 사실 둘 다 쓰긴 했어요. 제가 일오삼오랑 칠공이백을 가져갔는데 다리의 교각의 풍경과 조수님의 그 포즈랑 이렇게 엇갈리게 해가지고 할 계획이었기 때문에 일오삼오를 썼고.
잠깐, 나 어떻게 내려가? 뒤집어서 내려가야 되다.
잡아! 얼른 타, 얼른 타. 춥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만약에 아홉 시 전에 못 빼면은 저희는 여기 갇히기 때문에 빨리 돌아가러 <laughs> 말이 안 나와.
밤샘 촬영이야.
빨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빨리 타시죠.
Go go!
다행히 불도 켜졌네요.
어.
어, 이뻐.
포토 받고 한번 다시 해볼까?
그럴까요?
네.
저희가 열정적으로 변했습니다. 꽃집 이쁜데.
한번 가볼까요?
네. 이렇게.
남포동에서는 바람이 그렇게 많이 안 불었고요. 그래서 처음에 그쪽을 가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가다가 뭐 먹어요, 우리.
떡볶이다. 따.
씨앗호떡 아시죠?
호떡 그만. <laughs> 작가님 렌즈 안 무거워요?
렌즈가 생각보다 무겁지가 않아요.
어, 그래요?
음, 제 마음이 더 무거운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차 타고 이동합시다.
예.
오늘 이, 이 촬영의 주제는 이제 네. 꿈속의 그녀입니다.
징글.
그 스피드라이트의 파이브에 램프 기능이 있더라고요. 제가 조명이 부족하니까 지금 네. 이쪽에 살짝 설치를 해놔서. 아, 저기 바라볼래요? 아, 위 조명이라 너무 무섭게 나온다.
어, 오빠 여기다 괜찮을 것 같아.
어, 혹시 너무 무섭다 근데. 이게 떨어지면은 제가 이제 물어줘야 됩니다.
자, 이제 누키 작가님 현장에 급습하러 왔습니다. 지금 멀리서부터 소리가 들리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자, 나와, 나와, 다 나와, 다 나와야 돼.
하나가 하나가. 잘 나오고 계신가요?
아, 너무 좋아 지금. 와, 아까랑 차원이 다릅니다.
오, 음.
우와.
저희도 이제 방해하지 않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여기서 같이 셀카 한 장 찍고 갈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또 오늘 조수님께서 이제 준비하신 의상이나 메이크업 그리고 그 머리에 꽂으려고 했던 비녀가 이제, 아, 이거는 뭔가 내가 옛날에 봤던 빈지노 뮤직비디오 중에 January라는 게 있는데 경복궁 막 이런 궁에서 찍은 그런 뮤직비디오 느낌이었거든요. 그게 딱 떠올라가지고 내가 꿈속에서 봤던 그런 그녀의 모습을 좀 몽환적으로 표현해보자였고.
와.
와, 그 다음으로 간 곳이 영도로 이어지는, 남포동에서 영도로 이어지는 다리거든요. 그쪽을 갔는데 어, 바람이 굉장히 심했어요. 어, 좋아요.
아니, 바람이, <laughs> 바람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거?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야, 오늘 수정님 바람을 이렇게 불어도 표정 연기가.
됐어. 끝.
아!
옷 주세요. <laughs> 살려줘.
저희는 그럼 다른 팀 보러 가겠습니다.
왜요, 왜요?
왜냐면,
이게 모든 걸 말해줘요, 일단.
예, 예.
좀만 견뎌요. 일 등 해야 돼.
일 등 해야 돼.
됐어요. 아, 잠깐만. 지금 여기 빨리 한 컷만 찍을게요.
여기요?
최대한 다양하게 보여주자는 생각이 제일 컸고요. 조금 짧게 찍더라도 여러 군데 조금 조금씩 들려서 하나씩은 만들어 보자. 오늘 마지막 촬영지인데 터널이에요.
네.
오늘 되게 다채롭죠? 오 분 컷, 오 분 컷, 오 분 컷.
라스트 파이팅!
그리고 이거 코트 들고 한번.
네.
어, 좋은데? 끝! 끝!
와! 잠깐만. 수정님.
이래놓고 삼 등 하면 어떡해. 일 등 각입니다, 여러분.
와!
말이라도 일단 이렇게 해야. 팀 루키 화이팅!
루키 루키 슈퍼 루키.
저희 이번에 진짜 일 등 해야 돼요. 최연장자들이 지금 모여서 일 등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완전 꼰대짓 할 거야.
다들 감기기가 올라오는 것 같아서 약 사러 가고 있습니다.
비가 지금 그쳤거든요.
아이씨.
자, 다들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와, 사진을 미리 다 저희도 다 봤죠.
아.
기대 이상으로 뽑아주셔가지고 일 등이 누가 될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번 퀘스트보다 훨씬 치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좀 따뜻하게 쬐시라고.
<laughs>
아, 작가님들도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지만 우리 조수님들도 제가 봤을 때는 옷도 얇고 다 마르셔가지고 엄청 추우셨을 거거든요. 다들 괜찮으신가요?
괜찮아.
자, 그러면 이제 사진을 한 장씩 공개할 텐데요. 가장 먼저 이두키 작가님의 사진 먼저 보겠습니다.
와.
와.
어디야?
어?
어디예요?
여기 자갈치 시장 골목입니다.
저 진짜 홍콩인 줄 알았잖아요.
오, 진짜.
어, 네온사인이 좀 많은 자갈치 시장의 골목에서 촬영하면 좀 멋있겠다.
사진을 딱 봤을 때 뭔가 제가 요즘 사이버펑크를 또 해요.
사펑?
네, 약간 사이버펑크 느낌의 사진이 아니었나? 의도하셨나요?
네, 니요?
아니, 아니에요?
<laughs> 의도한 거 아닌데 조금 색감에서 영향을 받은 건 맞습니다.
저는 시장에 저 색이 있는 게 신기했어요. 시장 색이라고 생각하는 건 뭐 노란색, 빨간색, 다라이색 이런 <laughs> 다라이색.
다, 다라이요?
다라이 레드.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나고 처음 시장인지도 몰랐어요.
스트로브를 강조했잖아요. 제가 사실 기대했던 사진 중에 하나예요.
오.
순간광이랑 지속광이랑 섞으면 이런 사진들이 나와요. 그거를 잘 보여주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역시 캐논.
<laughs>
악세사리마저 캐논.
오, 이 사진은 그러면 첫 번째 사진이랑 연계되는 사진인가요?
마찬가지로 이제 좀 방황한 약간 십 대 양아치 소녀의 느낌?
어.
실제로 양아치 소녀는 찍으신 것 같아요.
타임. 잠깐 타임.
어.
사실과 무관합니다.
<laughs>
사실과 무관하고요. 저 정말 착한 아이였습니다. 네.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트로브 사용 팁이 조금 있다면?
스트로브 사용 팁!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너무 있어 보이려고 얘기했나? 얼굴 위쪽에서 좀 사선으로 빛이 오고 조명이 그건 취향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조명 많이 쓰지 않았나.
뒤에 저게 아구찜이죠? 중경삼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
아구찜이 중경삼림으로.
<laughs> 아, 그럼 다음 사진 볼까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이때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민경님이랑 포옹하셨죠.
네. 네.
그래서 이 지금부터 보실 삼, 사, 오 번 사진은 언젠가 꿨던 꿈 속에 나타났던 그런 그녀의 모습. 장노출과 동시에 이제 스트로브를 좀 빵 세게 때려서 인물을 잡고 그리고 동시에 이제 배경도 잡는.
음.
어떠신가요?
어, 저는 저, 저 배경?
모서리?
아니 아니 <laughs> 뭐 자꾸 몰아갈라 그래요.
모서리?
오늘은 모서리 없어.
<laughs> 오늘은 모서리 아니야. 그 전통적인 거기에 저런 의상에 저런 컨셉을 이렇게 같이 할 생각을 저는 못했거든요. 바뀌어도 되게 느낌이 괜찮구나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궁금한 점이 얼굴에 잔상을 남겼잖아요. 어떻게 남기셨는지 그리고 왜 남기셨는지.
조수분한테도 포즈를 취하고 그 다음에 살짝 움직였으면 좋겠다. 몽환적을 표현하기 위해서 약간 좀 일부러 잔상을 남기겠습니다.
야,
아.
제가 알기로 이 사진을 백삼십오 밀리미터?
이런 반응? 나왔습니다.
네, 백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엘 렌즈로 찍으셨는데 어떤 의도로 찍으셨나요?
망원으로 찍었죠. 백삼십오 렌즈 바로 앞에 휴대폰 플래시를 켜가지고 이 얼굴에 갈 수 있도록 번짐을 의도한 거거든요.
와.
거리의 원근감을 줄이기 위해서 백삼십오 밀리미터를 이제 선택을 했죠.
어떻게 보셨나요?
어, 예술이네요.
아, 감상평을.
<laughs> 경쟁 프로그램 맞죠?
아.
한마디로 하겠습니다.
아, 좋은, 좋은 경쟁이죠.
옆으로 비치는 플레어가 엄청 인상적이고요. 얼굴에만 좀 더 포커스가 가고 굉장히 구도가 마음에 듭니다.
음.
이게 사실 좀 굉장한 사진인 이유가 또 뭐냐면 캐논 스피드라이트 이엘 파이브에 램프 기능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와, 깜짝 놀랐어요.
역시 사진가는 빛의 미술가.
어.
아,
야.
와.
풍경이네요?
풍경입니다. 교수님 빼고 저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는 농담이고 사실 가려다가 근데 그 정자에 올라가는 순간 이게 딱 보이는 거예요. 뭔가 이 정자의 창 안에 또 다른 이제 풍경이.
음.
어떻게 보셨나요?
저 프레임 밖은 다 약간 조선시대인데 프레임 안은 약간 도시로 바뀐 그런
오.
맞아, 맞아.
느낌이 들어가지고 약간 저기 통과하면은 이 세계로 가는 게 아닌가.
오. 어.
그래도 이 세계물의 특징이 뭐예요? 이 세계에 딱 가면은 어? 이거 꿈인가? 이 대사 나오잖아요.
잘한다, 진짜.
비우신 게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녀가 사라진 거, 그걸 약간 의미하지 않았나 그렇게도
음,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게 하는 걸로 하죠.
<laughs> 이제 사진공원님 사진 보겠습니다.
아.
오,
오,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저는 꿈이라는 거를 조금 해석했을 때 저의 경험을 조금 생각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이 가던 장소거든요. 저 때 많은 꿈을 좀 생각하기도 했고 방황도 했고
어, 저는 일단 보고서 좀 신기했던 게 빛 방향이 사방에서 오는 느낌이어서 저기 조명이 어디에 설치되는 게 좀 궁금했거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촬영했고 다행히 저기 가로등 쪽에서 비치는 빛 때문에 투명 우산이 이렇게 확산되면서 조수분 밑으로도 빛이 내려오고 그렇게 표현된 것 같아요.
음.
색감도 너무 이쁘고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어, 어떻게 저게 보랏빛이랑 초록빛 약간 살짝 나는, 아, 파란빛.
파란빛 기다려야 됐는데 색깔이
네.
아, 아, 타워
바뀌거든요.
아, 이 타워 색깔이.
색깔이.
근데 전 개인적으로 보라색이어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오, 이게 딱 그 생각하시는 땅바닥은 젖었는데 비가 안 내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
음. 음.
음.
어, 사실 이 사진은 좀 가볍게 제가 원래 하던 길거리 스냅 형식으로 좀 촬영을 했어요. 마침 저 바닥에 물이 좀 많이 고여 있어서 뒤에 간판들도 소실점 없이 그냥 전체적으로 다 나올 수 있게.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만약에 저 조수님이 저 웅덩이에 만약에 들어가 있었다면은
그러게요. 저기서 뭔가 시간 더 있었으면 웅덩이에 이렇게 발로 차면서 물 튀기는 것도 재밌었을 것 같아요.
네네.
오,
아.
음.
이게 저희가 방문 드렸을 때 딱 육교에서 그 비바람을 맞으시면서
맞아.
네.
난투를 벌이시더라고요.
진짜 너무 힘들었고요.
그쵸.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고.
진짜 그래 보이셔.
아니, 너무를 세 번
어, 너무, 너무, 너무.
<laughs> 너무 힘들었고요.
너무너무
약간 하이 레벨에서 이제 언더로 촬영하신 것 같은데.
네. 너무 하이 레벨로 하게 되면 그러기에는 저 뒤에 보이는 다리랑 건물들이 날아가는 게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적당하게 낮춰서 윗부분이나 아랫부분 다 살릴 수 있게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선이 다 이어져 있거든요. 여기 노란색 선이 막 인물 조수님 따라 이제 세모로 이렇게 모아지면서 조화로운 사진이 아닐까.
음.
자, 그럼 다음 사진 볼까요?
아.
어,
오.
전 이 사진 진짜 좋았어요.
저쪽이 제가 아까 찍었던 남포동과 영도라는 섬을 잇는 부산대교거든요.
음.
가로등에서 비치는 불빛들이랑 이런 여백 같은 게 오히려 더 재밌게 느껴져서
어, 저는 이게 완전 꿈을 소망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어요.
음.
의도한 거예요, 근데?
하셨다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하셨다고 할게요.
<laughs>
앞에 전반적인 사진들도 그렇고 약간 이번 느낌이 좀 수채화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이번에는 좀 컨트라스트도 세고 뭔가 가, 강할 때는 강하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 혹시 이번엔 좀 스타일을 바꾸신 것인지 좀 여쭤보고.
오, 사실 스타일을 조금 바꾸려고 생각한 것도 있는데 톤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변화시키려고 했습니다.
어, 네. 어,
음.
그 수채화 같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제 경험상 아이에스오가 많이 넘어가면 애초에 사진의 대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노이즈의 특성이랑 그 빛과 어두움 자체의 그 대비, 대비감이 깎여요. 그래서 거기에서 좀 그런 이미지를 얻어졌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
하나 더 듣고 계신가요?
그냥 그렇다고 할게요.
<laughs>
다음 사진 보시죠.
아, 어제에 이어서 삼 분할.
삼분할.
어제는 사, 오늘은 <laughs> 사.
아, 삼.
여기는 대티터널이라고 저기서 마지막을 찍자 이런 생각으로 마지막 스팟으로 가게 됐습니다.
세 컷이 다 색감이 조금 다르잖아요.
네.
보면은 터널 타일색이 달라 보일 정도인데 이걸 의도를 하신 건가요? 이거는 뭐 조명으로 설정을 이렇게 하신 건가요?
요거는 사실 보정에서 조금 색깔을 다르게 했습니다.
음.
원래 색에서 좀 다른 색으로 간다 의미를 부여해봤습니다.
그 약간 그거 같잖아요. 아이돌 티저인데 세 명 다 다른 멤버인 것 같아요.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아, 아시죠?
어, 알아요.
아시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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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소실점이 흘러요.
우측 상단에서 중앙 그리고 좌측 하단으로 이렇게 흘러서 오히려 되게 흐름이 전 좋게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진고고님의 사진 모두 다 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윤호 작가님 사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어, 나도 분할.
어제 이 분할하신 사진을 보고 충격을 받았던 게 이제 사실 좀 틀에 벗어난 거잖아요. 아, 뒤에다가 포커스를 줄까? 아니면은 앞을 살릴까? 그럼 둘 다 해봐야겠다. 그러고 <laughs> 둘 다 붙이면은 그 나름대로 의미 있겠다.
어.
결과물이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찍고 편집하면서 배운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제가 이 사진을 봤을 때 꿈에 가장 가깝다고 생각했어요. 되게 생각나기도 하고 생각 안 날 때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저는 조금 의문이었던 게 어제 말씀하셨잖아요. 수평 왜 안 맞췄냐고. 그, 그런 얘기 들으니까 이게 수평이 살짝 안 맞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의도했을 리는 없고요. 뭐, 아, 뭐 그럴 수 있죠.
자기가 체크를 못했다?
사람, 사람인데 <laughs> 꿈은 뒤틀릴 수 있으니까.
맞아.
어떻게 보셨나요?
실제로 사실 필름 중에 한 장에 이렇게 분할로 찍힌 게 있어요. 하프 필름이라고. 보통 이제 필름으로 이제 아는데, 아, 역시 요즘은 이제 디지털로 아, 이게 되는구나. 두 개가 같이 있기 때문에 완성된 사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야!
아.
와.
간만 시민부두라고, 저도 이제 모르는 장소였고 제 이제 지인 중에 부산 토백이를 또 소환을 해가지고 어, 데이터가 없었어요.
어.
왜냐하면 유명한 장소도 아니었고 사실 가보면 예쁜 장소도 아니에요. 사실 오늘 아침에 새벽에 제가 혼자 갔다 왔거든요. 네, 장소가 여기 사실 이번 주제가 이제 밤빛 꿈이잖아요.
일 등 하려고.
그 후라이의 꿈, 세빈이의 꿈입니다.
아.
아,
어.
항상 저희 그 우리 조수님 이미지 하면은 뭐 사랑스럽고 뭐 되게 발랄하고 그런 이미지만 있는데 이번에 이제 그 내면에 있는 꿈을 한번 이뤄주고자.
초광각으로 촬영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 원근 표현이라던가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원근 표현을 하면서 렌즈 왜곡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 사진에서 약간 아쉬운 점이 몇 개 있거든요.
음, 나만 그러는 거야? <laughs> 네, 네, 네.
<laughs> 진짜 약간 아쉬운 거예요. 왜 여기 뒤, 머리 뒤에 광원을 다 숨기지 않았는가?
아, 다 숨기지 않았는가?
그리고 차 위에 하나 더 있잖아요, 광원이.
네.
이 두 가지 때문에 시선이 약간 새거든요.
음, 약간 취향인가 싶기도 한 게 사실 저걸 여러 장 찍잖아요.
음.
숨겼다가 말았다가 느낌을 보면 찍는데 인물이 좀 덜 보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밑에 있는 저거는 사람이 그럴 수도 있죠.
어떻게 보셨나요?
되게 신선하고 저 차가 없으면은 되게 구도가 애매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를 소품으로 사용한 게 정말 대단한 것 같고 그거에 놀랐는데 아침 여섯 시에 갔다는 게 <laughs> 정말
음.
열정.
오늘 안 자야겠습니다.
예?
<laughs> 아니?
어.
어.
그동안 이제 어떻게 보면 조수님이 머리가 보통 이제 좀 하늘하늘한 생머리? 마침 이번에 또 머리를 묶었고 참을 수 없는 선들이 많았기 때문에 특히 망원의 특징을 이용해서 저렇게 잡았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입에 약간 머리카락이 목이랑 맞아요.
어, 입술에 딱 묻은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러네.
그게 약간 좀 아쉽지만 그래도 색감이 너무 이쁘고 엄청 진짜 과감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 저 정말 영감 많이 받고 갑니다, 진짜로. 진짜 과감? 과감한 느낌? 어, 저 근데 하나 궁금한 거 있어요. 이거 원본이에요? 아니면 크롭을 한 거예요?
원본이에요.
아,
아,
네.
아.
진짜 대단합니다. 어, 저 진짜 찐으로 놀랐어요, 지금.
음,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아.
어, 흑백.
와,
어.
제가 딱 이때 현장 급습을 했거든요.
맞죠.
이때 딱 멘탈 나가셔가지고.
맞아요.
대답, 대답도 안 하시던데요?
제가 기획했던 것들이 싹 다 무너지고,
음.
아.
아, 씨발 이제 뭐하지? <laughs> 제가 차를 빌려갔잖아요. 뒤에가 네모난 거예요. 이제 스트로보를 이제 갖고 왔으니, 그래도 비도 피하고 있으니 조금 이제 여유가 생겼으니 한번 써보자. 자세히 보면은 얼굴이 두 개거든요. 좀 그런 걸 하고 싶었어요. 멀티 플래시라고 하죠. 무용에서 많이 쓰이고 그렇게 하는데 이렇게 얼굴이 하나 있고 딱 두 개 있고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이 되면 재밌지 않을까 해가지고 몇 번의 시도 끝에 생각했던 것처럼 나온 그런 사진입니다.
조금 살짝 아쉬운 게 하이라이트 부분이 그 왼쪽의 벽이랑 오른쪽 벽이랑 좀 다르거든요.
음, 음,
아니, 아예 다 죽여봤으면 어떡, 어땠을까. 근데 이제 너무 어, 멋있어요, 흑백.
아.
아.
오,
와.
이것도 이제 트렁크에서 찍으신 건가요?
와.
아니면 밖에서?
이거, 이거는 비를 엄청나게 쳐맞고 나서 <laughs> 한 손에 이제 조명을 들고, 적어도 장노출이거든요. 한 영 점
음.
음.
팔 초? 일 초는 안 될 거예요.
이 사진 같은 경우에 좀 느낀 게 렌즈를 잘 닦아.
렌즈가 잘 안 닦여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보케가 자세히 보시면
네.
아, 맞아요. 아, 근데 이건 킹 쩔 수 없어요. <laughs>
아, 근데 저는 blurry해서 엄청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몰랐네.
아.
약간 뿌연니까 좀 더 몽환적이기도 하고, 그 세빈 조수님이 에이아이 같이 나왔어요.
저도 그 마태님 유튜브에서 보는 그 세빈님이 아, 저런 이미지도 내실 수 있구나. 아, 너무 좋네요.
제 조수님입니다.
와.
<laughs> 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의 퀘스트 투의 일 등 또 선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과연 어떤 분이 일 등 하셨는지 공개!
하기 전에 모니터를 새로 바꿔볼까요?
어! <laughs>
아,
와, 세로 사진인가
자, 새로
이러, 이러면은
봐. 세로 사진인가 봐.
세 분 다 새로 사진 있으시잖아요.
전 적죠.
요.
<laughs>
퀘스트 투의 우승자
네 개?
아, 진짜 모르겠다.
공개하겠습니다.
야! 뭐야, 뭐야, 뭐야.
와, 대박.
아, 지금
아.
아, 세빈아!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참 어제가 참 힘들었는데 어.
<laughs> 아, 좋습니다.
나쁘진 않네요.
자, 이렇게 픽쳐스로얄 첫 번째 시즌은 마지막 퀘스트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퀘스트는 Foreign Travel입니다.
외국 같은 사진.
네. 자, 두 번째 퀘스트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전포동 카페 거리에서 Foreign Travel입니다.
동작 크게 해줘. 동작 크게.
하나를 들어주세요.
남성분들, 여성분들 사진 이렇게 찍어드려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이거예요.
음.
어.